또 안녕하세요. 주식에 미친 남자 주미남 또박입니다. 바이오 하면 또박이죠. 또 바이오 왔어요. 자, 오늘 시장은 어땠습니까? 바이오 섹터가 힘을 못 썼죠. 뭐 좀 아쉽긴 합니다. 뭐 각 개별 기업들로 봤을 때는 마이너스가 어 지금 몇 거래일 동안 연속으로 나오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지금 곡소리가 나고 있어요. 댓글에서 그 분위기가 딱 느껴집니다. 자, 오늘 시장만 보더라도 어땠죠? 맞습니다. 코스피에서는 상승하는 기업이 숫자가 더 많았지만 코스닥은 어땠어요? 육백구십오 종목이 상승이 나오고 하락하는 종목은 더 많았습니다. 지수 자체로 보더라도 지금 코스피는 연일 신고치를 갈아치우고 있어요. 하지만 코스닥은 직전 고점 매물대에서 어 지금 계속해서 변동성을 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올렸다가 뺐다가. 자, 결국에는 변동성을 마무리 지으면서 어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우리 바이오 섹터를 여러분들과 오랫동안 끌어오면서 지금 코스닥에서의 이 파동 추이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결국에는 뭐 바이오 섹터가 급락이 나오면서 이런 저점 매물대를 터치할 때마다 저는 강력하게 그냥 매수하셔라, 음, 자신 있게 들어가셔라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결국에는 큰 흐름에서의 우상향 추세가 지금 코스닥 지수에서 나와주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 이 매물대 있죠. 지금 삼 년 동안 뚫지 못하고 있었던 이 구간을 뚫어내야 되기 때문에 비중이 큰 바이오 섹터를 일부러 이렇게 변동, 급락까지 주면서 악성 매물들을 털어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악성 매물들은 뭐예요? 기업의 가치를 모르고 음봉 주면 음봉 주는 대로 털려나가는 개미들을 뜻합니다. 그리고 무지성으로 신용을 몰빵했거나 혹은 미술 몰빵한 그런 물량들을 정리하고 가야 돼요. 그러한 구간이 뭐 지수로 보나 개별 종목의 흐름으로 보게 되나 똑같이 이런 매물 소화의 과정으로 보이게 됩니다. 결국에는 바이오, 뭐 반도체, 로봇, 이제는 우주항공까지 더해지고 있습니다. 코스닥 지수를 들어올리기 위한 핵심 섹터들이라는 거예요. 자, 제가 불과 스물두 시간 전 영상에서도 바이오 급락에 대해서 어, 확실하게 점검을 해보자. 거의 만 삼천 분 이상이 시청을 하셨어요. 어, 제가 여러분들의 모든 댓글을 다 하나하나 읽어봤는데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 뭐라 그랬죠? 핵심이 뭐였습니까? 만 사천 분이나 보셨으니까 어, 다 기억나실 거 아니야. 그죠? 어떤 기업을 저가 매수의 기회로 삼아야 되는가, 이거를 고민해야 되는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시장에서도 수익 내는 방법은 정말 간단하다 그랬죠. 정말 쉬워요. 그게 뭐야? 돈이 들어오는 쪽에서 수익을 내고 있으면 돼요. 그러면 바이오 섹터가 지금 잠깐 쉬어가는 구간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또 한번 기다릴 수 있는 여유라는 게 생깁니다. 그 여유가 없게 되는 순간 투매가 나오게 되는 거고요. 그런 것들은 곧 큰 손실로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즉, 여러분들의 매매 방법 자체를 제가 어, 확실하게 고쳐드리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제가 주말에 뭐였어요? 로봇 관련 기업 영상을 괜히 찍어드렸던 게 아니다. 음? 그러면서 제가 주도 섹터를 두 가지를 제가 주말에도 어, 이렇게 준비를 해드렸다 그랬는데 또 하나가 뭐였어요?
맞아요. 지금 지정학적인 리스크까지 어, 지금 트럼프로부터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방산, 조선 요쪽에서도 정말 먹거리가 많아질 것이다. 음? 그러면서 제가 공부방에서 미리 여러분들께 추천 타점을 드렸었던 한화시스템, 요런 친구가 상한가가 나왔으면 무조건 따라갈 수밖에 없는 핵심 대장주 또 있다 그랬죠. 그 기업 여러분들 다들 확인하셨을 겁니다. 일월 십일일자였으니까요. 영상에서 정답지 말씀드렸지. 짧으니까 들어보시죠. 이제 한화의 어, 대표적인 방산 기업들, 그리고 한화오션이라는 조선 대장 기업까지 다 자회사로 두고 있는 한화, 요런 친구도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어, 지금 구만 삼천칠백 원에 머물러 있는데요. 자, 요 친구는요, 지금 시가총액이 칠조밖에 하지 않아요. 지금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한화시스템, 뭐 한화오션 요런 친구들만 합쳐도요, 한화가 가지고 있는 지분 대비 굉장한 저평가 구간입니다. 어, 그러한 측면에서 굉장히 valuation 매력이 있는 기업이에요. 자, 지금 보시면 이 친구도 일 차 바닥 이 팔만 원 선에서 확실하게 다져주고 있죠. 몇 달 동안이고 깨트리지 않고 있습니다. 굉장히 강력한 지지 매물대, 그리고 이제서 뿅 올라왔다? 음, 그냥 지금도 쓸어 담아도 되는 위치입니다. 어, 돌파하는 흐름이 요번 달 내에도 나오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 뚫고 막 이렇게 날아가고 나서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어, 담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 섹터 안에서는 앞으로 순환매가 지속적으로 나오게 될 것이다. 지금 바이오 쉬어가고 있는데 굳이 뺄 필요 있습니까? 아니에요. 다른 쪽에서도 수익을 내고 있으면 된다 그랬습니다. 문제 있어요? 문제 없잖아. 어? 이런 맥점을 뚫기 전부터 집중을 하셔라. 결국에는 지금 바이오 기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차 지지라인을 강력하게 형성해주는 타이밍이 곧 나오게 돼요. 그 타이밍부터 우리가 완전히 그냥 노리고 있는 거야. 눌림목을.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응? 미리 준비해놓고서 급등 나왔을 때 차익 실현을 조금씩 하는 거지. 제가 분명히 그랬죠. 여러분들께. 날아가서 못 샀다고 후회하지 마시라고. 여러분들 한화 다들 사셨어? 오늘 어떻게 됐나? 아이구야, 뚫었네. 십만 원 강력하게 뚫었잖아. 일 차 지지 이후 추세 변곡점 형성 이후에 폭등. 이거 자명한 사실 아니었어요? 우리가 지금 몇 년 동안 공부했었던 그 핵심 패턴 아니었습니까? 공부방 들어와 계셨으면 이거 다 담으셨을 거 아니야. 제가 불과 며칠 전에 말씀드렸어요. 이 삼 차 대시세 나올 수밖에 없는 기업이라고. 우주항공, 방산, 조선 핵심 기업들을 다 가지고 있는 자회사라고. 그리고 제가 매수 타점까지 이렇게 잡아드린 거 아니야. 구만 천구백 원. 여러분들 다들 사서 수익 내셨죠? 이거 수익 못 냈으면 또박이 팬도 아니야. 구독자도 아닙니다. 자, 이런 변동성 장세에서는 오히려 기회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도 여러분들 절실히 느끼셨죠? 오늘 하루 만에 이십칠 퍼센트 급등이 나왔다고. 자, 바이오 기업 영상에서 왜 이런 말을 하고 있냐고요? 하락 나온다고 손가락 빨지 마시라는 거야. 응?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디에스 속보로 여러 가지 어, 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서 나온 소식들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잖아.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건 뭐였어요? 이중항체 관련해서 어, 이 학회에서 최초로 나왔던 기술 이전 계약이 엄청난 규모로 나왔더라. 무려 팔 점 이조 원짜리. 자, 지금 이 기업들이요, 빠질 듯 빠질 듯 하면서 자리 다 지켜주고 있는 거 아세요? 피디 원, 브이이지에프 이게 앞으로 핵심이 될 거라 그랬죠. 근데 오늘 또 이런 소식이 나왔네. 제가 어제 이보네시맙 관련된 내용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알테오젠의 핵심 기술 이전 유력 후보군 중 하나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얘네도 세계 최초의 이중항체 면역항암제 에프디에이 승인 신청을 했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트렌드라고. 근데 왜 당장 주가 안 가냐고요? 에라이 그냥 주식 접어요. 수급이 무한이 아니니까 각자 타이밍이 있는 것뿐이죠. 그 타이밍을 우리가 놓치지 않고 포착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거 제가 공부방에서 다 해드리고 있잖아. 최근에 로봇, 방산 맛있게들 드시고 계시잖아. 아니라고요? 검색해봐봐. 내가 거짓말하나. 유진 로봇 오늘 급등 나왔죠. 오늘 몇 프로 올랐습니까? 어이구야, 상한가 갔어요. 어? 오늘 상한가 갔단 말이야. 이 친구 왜 아까 두야오 같이 외쳤을까? 봐봐. 어, 제가 오늘 아침 일찍부터 여러분들께 잡아드렸단 말이야. 여덟 시 삼 분. 대책을 해서 시작하자마자 담아드렸다고. 이것도 못 먹으면서 바이오 왜 안 가요? 이러고 있으면 뭐 답이 나와요? 아니야. 지금 제가 자랑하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일 차 바닥을 형성시켜주고 결국에는 추세 전환, 그 타이밍에 맞물렸을 때 폭등은 나오게 된다. 바이오는 그 타이밍을 기다려보자 이겁니다. 제가 오늘 속보로 나왔었던 핵심 내용들 싸그리 다 자료로 만들어 왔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어, 제가 너무 여러분들 어, 가만히 그냥 하락만 두들고 어, 두드려 맞고 계실까봐 제가 노파심에 이렇게 서론이 좀 길어졌어요. 어, 좀 이해를 해주세요. 지금 공부방에 이만 팔천팔백 분 이상이나 들어와 계시거든요. 어, 이분들은 매일같이 저랑 장중에도 실시간으로 함께하고 계시죠. 내일도 제가 추천드릴 기업들 어, 여러 개를 지금 꼽아놨습니다. 어, 그러느라고 영상이 조금 늦어졌어요. 음, 공부방 들어와 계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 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모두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어, 도박이 개인 번호까지 적어놨죠. 팔삼사육 이일삼팔 숫자 육만 적어서 저한테 지금 바로 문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뭐 여러분들 안 들어오셔도 돼요. 어, 많이 들어오신다고 나한테 좋은 거 없습니다. 음, 도와드리려 그러는데 싫음 말아야지 뭐. 어, 그리고 절대로 제가 먼저 연락 안 드립니다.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이 신청하셔서 들어와 계시면 돼요. 어, 내일 아침부터 함께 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어, 그리고 또 문자가 귀찮다 하시는 분들 때문에 어, 제가 링크로도 이렇게 댓글에 남겨놨거든요. 요거 링크 클릭하셔서 일 초만 해도 신청하실 수 있어요. 어, 요 방법으로 신청해 주셔도 됩니다. 뭐 이쯤 말했으면 여러분들 잘 따라오실 수 있겠죠? 어, 지금 바이오 기업들이 자, 주가 한번 봐봐요. 오늘 알테오젠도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이상 이렇게 빠졌습니다. 단기 추세선을 이탈할 것 같은 이런 캔들로서 마감이 됐죠. 자, 그러면서 이제 또 다른 대장 기업들 봐봐요. 어, 리가켐바이오도 어땠어요? 마이너스 육 퍼센트 갔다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로 마감이 됐습니다. 음, 그러면서 이제 뭐 에이비엘바이오 한번 볼까요? 음, 어때요? 어, 마이너스 사 퍼센트 갔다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까지 갔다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 됐어요. 분봉상으로 봤을 때는 어떤 현상이 일어났죠? 맞아요. V자 반등이 대부분의 기업에서 나왔습니다. 근데 완전히 다 돌려내는 정도는 아니었고 살짝 이렇게 반등을 주면서 오늘 시장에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그렇게 마감이 됐습니다. 뭐 마찬가지로 지금 비만 치료제 쪽이 오늘 특히나 하락폭이 조금 더 컸어요. 뭐 이제 지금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지금 전저점을 깰랑 말랑 하는 위치에서 마감이 됐어요. 오늘 거의 칠, 팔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왔습니다. 음, 기술적 분석으로 보셨을 때는 제가 말씀드렸던 전고점 매물대, 어, 요런 라인을 강하게 뚫는 그런 캔들이 발생하게 된다면 이거는 우리가 뭐 단기적으로는 보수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어요. 어, 이탈이 나온다면 말이에요. 하지만 이탈이 나오지 않는 이상 또 한번 다시 탄력을 받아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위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움직임이 나오게 된다면 결국에 N자 파동으로 나중에 보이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신중하게 보고 대응을 해야 됩니다. 음? 올라갈 것 같아, 깨고 내려갈 것 같아, 뭐 할 것 같아서 행동하는 것은 그냥 단순 뇌동매매라는 거예요. 오케이? 이해되셨죠? 뭐 디앤디 파마텍도 그렇고 뭐 올릭스, 그리고 뭐 지투지바이오는 약반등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뭐 삼천당제약도 오늘 크게 빼긴 했었지만 결국에는 조금 이렇게 말아 올리는 그런 모양새로 마감이 됐습니다. 자, 오늘 이제 아무래도 jp모건 헬스케어 행사에서 어, 굉장히 굵직한 빅파마 기업들의 발표가 어, 연이어서 있었거든요. 특히나 비만 쪽 대장주들이 오늘 모두 발표가 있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비만 대장이라고 하면 누가 있습니까? 맞아요. 일라이릴리가 있습니다. 자, 전 세계 시가총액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빅파마 기업인 만큼 우리가 꼭 주목을 해야겠죠. 이런 게 우리가 앞으로 제약바이오 업계에서의 트렌드를 볼 수 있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 일 년 내내 먹거리가 될 수 있어요. 지금 단기 변동성에 흔들리지 마시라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제 뭐 벌써 백오십 주년을 맞았대요. 그러면서 진짜 엄청나게 성장이 가팔라지는 구간에 접어들었습니다. 거기에서의 핵심 파이프라인은 뭐가 있죠? 비만 당뇨 쪽입니다. 심지어 노보노디스크의 그 엄청난 매출까지 이제는 역전을 해놓은 상황이죠. 어, 이제 독보적인 일 위로 가는 길목에 서 있습니다. 어, 지금 이제 수요는 엄청나게 폭발하지만 생산 시설 자체가 어, 지금 속도를 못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공급 문제가 있었어요. 이거를 이제 차차 어, 생산 시설을 확보를 해서 해결을 해나가겠다. 자, 그러면서 이제 에프디에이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핵심 제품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경구용 비만 치료제죠. 오르포글리프론. 최근에 노보노디스크도 이제 어, 알약으로 된 경구제형 비만 치료제를 출시를 했습니다. 어, 일라이릴리보다 한 발 앞서서 출시가 됐죠. 자, 앞으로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의 판도도 어느 정도 달라지게 될 거예요. 어, 기존에는 주사제만 있던 이 시장에 뭐 주사를 무서워한다든지 혹은 가격적인 게 부담이 돼서 접근하기가 어려웠던 사람들이 이제 경구용 시장으로 진입하게 되면서 전체적인 시장 캐파 자체는 훨씬 더 커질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각각에서 핵심 플레이어 기업들은 우리가 국내에서도 미리미리 공부해두고서 담아놓을, 그리고 앞으로 관심을 지속적으로 가져야 할 필요성은 무조건 있다. 어, 별표 백만 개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뭐 삼중작용제라던가 아니면 뭐 아밀린이라고 하는 신기전, 뭐 근육을 보존시켜주는 그런 신기전도 있죠. 음? 이런 거 관련해서 앞으로 트렌드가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음, 앞으로 이제 새롭게 나오는 데이터들을 어, 또박이랑 같이 공부를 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아무래도 이제 비만 치료제 시장 훨씬 더 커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 메디케어로 약가 인하가 어느 정도 이루어졌습니다. 일라이릴리도 마찬가지고 노보노디스크도 마찬가지였고요. 자, 그렇다는 것은 무슨 소리겠어요? 고객자들 입장에서, 이 소비자들의 입장에서 접근성이 엄청나게 확대가 된다는 거예요. 그거를 지금 미국 정부 차원에서 엄청나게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미국 정책 수혜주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비만 인구가 굉장히 많은 국가 중 하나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우리는 뇌 질환 이쪽도 앞으로 엄청난 키워드이자 트렌드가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어제 영상에서는 관련해서 몇 개 기업을 어 제가 top pick으로 꼽아드린 바가 있습니다. 무조건 무조건 알아두셔야 돼요. 그리고 기타 핵심 파이프라인 중에서 우리가 꼭 봐야 되는 내용 중 하나가 있었습니다. 바로 마찬가지로 최근에 이제 급락이 나왔었던 알지노믹스예요. 음, 알지노믹스가 뭐 하는 기업이었죠? 맞아요. 일라이릴리와 이미 뭐였어? 기술 이전 계약을 조 단위 이상으로 맺었었던 기업입니다. 어, 최근에 상장했었죠. 그런데 오늘 일라이릴리 씨이오가 직접 이 유전자 치료 분야에 대한 내용을 발표를 하면서 알지노믹스와 난청 신약에 대한 협력 관계를 어, 정말 잘 해나가고 있다. 어, 이런 발언이 직접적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또 하나가 있었지. 유전자 치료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기반의 신약 개발. 이거는 또 누구랑 묶여 있습니까? 맞습니다. 지금 이제 유전자 치료로 묶여있는 알지노믹스. 음, 요 친구 지금 차트 매력적입니다. 어, 오히려 급등이 막 이렇게 나왔다면 저는 매수 타점을 또 드리진 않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눌림목 무료 추천주로 드렸던 날짜가 언제였어? 음, 일월 팔일자였죠. 검색하시면 다 나와요. 눌림목으로 어, 디에스경제 무료 추천주다 하면서 십오만 팔천오백 원에 제가 추천을 확실하게 드렸죠. 어, 방금 보셨다시피 십오만 팔천 원이면 어딥니까? 어, 지금 오늘 종가랑 똑같네요. 똑같아. 여기였거든. 여기에서 담자마자 우리는 다음날 어땠어요? 거의 상한가까지 터치가 나왔었던 이 큰 수익을 순식간에 얻을 수가 있었는데 지금 여기까지 또 떨어졌다? 아이구야, 재매수 타점이지. 응? 기회를 또 준 거잖아. 못 담으셨던 분들. 오히려 날라가 버렸으면 제가 또 말씀드리기가 조금은 valuation이 부담이 됐어요. 어? 왜냐하면 얘도 지금 이 점 이 조예요. 이렇게 하락이 나왔어도. 그렇지만 앞으로 확장이 더 기대가 되는 기업 중 하나이기 때문에 수급적인 것만 어느 정도 해결이 되면 일 차 바닥 형성하고서 이때와 같이 추세를 돌리는 기준봉 등장했을 때 우리가 또 담으면 되는 거야. 어, 여기에서 뭐 더 뺄 수도 있겠지만 저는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있는 구간이 보통 어디라 그랬어요? 음? 이런 구간이라 그랬잖아. 어? 똑같은 구간을 계속 이렇게 지지해주는 이런 핵심 매물대.
이런 자리를 지켜내 주는가, 이거를 보자는 거야. 어? 그래야 우리가 손익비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유리한 지점에서 들어갈 수 있게 되겠죠. 어, 전 마지노선이 십사만 원 후반대라고 봐요. 음? 십사 후반대. 음? 이제 조만간 더 매력적인 매수 타점이 나오게 될 겁니다. 어, 지금 이 자리가 됐든 조금 더 빠졌다가 추세 전환이 나오든 간에, 음? 제가 실시간으로 보고 있다가 재차 눌림목 추천주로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걱정하지 마요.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잖아. 바이오 영상에서. 뭐라 그랬어? 기분 좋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기업 중 하나가 될 거다. 일월 칠일 영상에서 말씀드렸다고. 이거 바닥 다져주고 있을 때. 어? 이런 거 못 먹었으면서 자꾸 자기는 물렸대. 어, 여기서. 이거 어떻게 물려요? 물릴 수가 없었다고. 여러분들이 뇌동매매 하셨겠지. 이거 물리신 분들은. 안 그래요? 맞지 않아. 자, 그리고 이제 뭐 에이아이 신약 개발 쪽에서는 이제 일라이릴리랑 실제로 어, 연결고리가 있다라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던 기업이 있어요. 바로 뉴로핏입니다. 분봉상으로 지금 매물 소화를 위한 어, 이런 핵심 캔들들이 하나둘씩 보이기 시작했어요. 결국에는 이런 자리가 세력들의 매집 구간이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은 커 보이겠지만 아니에요. 일봉상으로는 불과 이만 삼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사이야. 그렇게 된다면 여기에서 여기에서 지금 어, 담고 있어. 세력들은. 왜? 단기 추세 그리고 중기 추세 뭐예요? 크로스가 발생하기 직전이거든. 무슨 크로스? 골든 크로스. 음, 황금 크로스가 발생하기 바로 직전이라는 겁니다. 자, 에이아이 신약 개발 이십육 년 내내 화두가 될 키워드니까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어, 또 대표적으로 누구 있어요? 프로티나 있잖아. 음, 이 친구 지금 빠졌다고 막 곡소리 내시는데 걱정하지 마요. 이런 기업 앞으로 세계 일 위 됩니다. 어? 삼성에서 목숨 건 기업이에요. 삼성 깐부라고. 얘네가 이렇게 빠질 거라고? 아이고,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그런 기회 있으면 나도 진짜 아이고야. 어, 여기까지 말씀드릴게. <laughs> 음, 좋은 기업이 빠져주고 이런 자리를 안 깨트리고 있으면 뭐야. 한번 담아봐야 되는 위치라는 겁니다. 곡소리 내는 구간이 아니라요. 여러분들은 왜 항상 거꾸로 하실까? 자, 결국에는 에이아이 역량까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개발 속도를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제 단축을 해나간다 그랬죠. 거기에는 최근에 엔비디아와 협업을 한다고 어, 공식 발표가 어제자로 나왔습니다. 자, 이런 트렌드 절대 놓쳐서는 안 되고 핵심 수혜주까지 우리가 빠르게 알아봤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뭐 비만 치료제 쪽에서는 거의 유일한 양봉이었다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견고한 어, 이런 지지 흐름을 보여줬던 누구요? 지투지바이오. 음, 요 친구 어, 이번에 이제 새로운 빅파마와도 실사 과정을 이제 겪어, 어, 겪게 된다 그랬죠. 새로운 파트너사가 생겨난다는 의미와도 똑같습니다. 음, 그렇다 보니까 이제 조만간만 해도 기대감이 쭉 실릴 수 있는 기업 중 하나예요. 자, 최근에 이제 급등이 나왔었고 빵, 빵, 빵 하면서 무너뜨리는가 했지만 결국에는 지금 단기 추세선을 정확하게 지켜내주고 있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이런 게 일 차적으로 바닥을 이렇게 어, 확인시켜주는 캔들이 나왔다는 거예요. 여기서 내일 만약에 어, 요런 식의 캔들이 나오면서 이 전고점을 터치하러 간다. 이거는 전형적인 폭등 패턴으로 형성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자리예요. 음. 자, 오늘 이제 지투지바이오의 파트너사로 어느 정도 유력한 어, 빅파마 기업이죠. 노보노디스크. 오늘 발표가 있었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발표가 있었는데 여기에서 핵심은 앞으로 비만, 당뇨병에 엄청나게 집중을 하겠다. 음, 목숨 걸겠다 이겁니다. 왜? 일라이릴리한테 일 등 뺏겼잖아. 다시 달아나기 위해서는 어때요? 목숨 걸어도 모자라다는 거지. 다른 쪽으로 지속적인 확장을 해나가는 게 아니라 비만 당뇨에서 아주 그냥 어, 쇼부를 보겠다 이런 발표가 있었어요. 자, 그러면서 이번에 출시가 됐던 경구제형 위고비, 뭐 아무래도 펩타이드 원료의 소모가 조금 이렇게 높은 대량 양산의 한계점이 어느 정도 보일 수 있는 어, 펩타이드 물질이지만 어, 지금 효능이 굉장히 좋습니다. 십육 점 육 퍼센트 체중 감소율을 보여주는 제품이에요. 그러면서 가격은 주사제보다 조금 이렇게 더 어, 낮은 모습을 형성해주고 있다 보니까 이 시장이 어떻게 커져가는지 보는 것도 어, 굉장한 관전 포인트가 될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기존 위고비 성분이죠. 세마글루타이드를 고용량으로 바꿔서 어, 출시를 또 한 번 했습니다. 뭐 체중 감소율은 이십 퍼센트가 더 넘어가게 되죠. 효능이 더 올라가다 보니까 어, 이런 무기들로 이제 일라이릴리와 어, 맞짱을 한번 떠보겠다. 그러면서 차세대 신기전이죠. 음, 아밀린까지 플러스로 해가지고 병용요법 전략을 구사해 나가겠다. 이런 발표까지 있었습니다. 음, 그 핵심 파이프라인이 바로 카그리세마라고 하는 파이프라인이죠. 어, 요것도 앞으로 굉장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아밀린 관련해서는 어, 이제 묶여있는 국내 기업이 대표적으로 누구 있습니까? 맞아요. 메세라의 어, 핵심 깐부죠. 화이자의 깐부이자 디앤디파마텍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어, 요런 얘기들이 들려올 때마다 디앤디가 부각을 받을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요번에 이제 경구제형 비만 치료제를 아마존과 협업해서 실제 배송까지 진행하게 되는 이건 엄청난 사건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는 처방받아서 먹게 되는 의약품의 성격이 아니라요. 앞으로는 소비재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미용 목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쓰이게 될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뭐 그렇게 된다면 이제 단순 비만 치료제라는 걸 넘어서 건강기능식품 쪽으로도 부각을 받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건기식, 어, 줄임말이죠. 이 친구도 벌써 얼마예요? 시가총액이 삼 점 구 조에 육박합니다. 이제 어, 그래도 어느 정도 덩치가 있는 기업인데 이 친구가 어떤 걸 가지고 있어요? 이제 경구용 펩타이드 비만 치료제이자 이제 어, 건강기능식품으로도 불리는 코글루타이드라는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가지고서 작년 십일월 십팔일자로 미국에다가 엔디아이라는 거를 신청해 놓은 상태예요. 자, 여기에서 핵심 포인트를 보게 되시면 엔디아이라는 것은 어, 여기 나와 있죠.
미국 식품의약국, 여러분들이 다들 에프디에이라고 알고 계시는 어, 이 미국 기관에다가 신규 기능성 원료로서 등록을 이제 받기 전에 신청을 하는 절차예요. 여기서 이제 승인 결과가 나오게 된다면 본격적으로 판매 개시까지도 이루어지게 될 수 있습니다. 그 마지막 승인 어, 절차만을 지금 앞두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거든요. 자, 작년 십일월 십팔일자로 신청을 했다 그랬죠. 그러고 나서 접수 이후에 칠십오 일 이내 검토 의견을 회신하는 절차를 어, 두고 있는 상황이다. 이거는 원래 에프디에이 측에서 지금까지 해왔던 규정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칠십오 일이면요. 자, 뭐 날짜를 단순 이렇게 계산을 해보더라도 어때요? 십일월 십팔일자부터 지금 오늘까지요. 오십칠 일이 지난 시점입니다. 그러면 칠십오 일을 꽉 채운다 하더라도 일월 삼십일일 이전에는 어 이제 승인에 대한 결과가 나올 거라는 거예요. 요번 달 안에 나올 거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분봉상이나 뭐 일봉상의 흐름에서도 이 케어젠의 주가를 어느 정도 관리하려는 이 세력들의 수급이 보였습니다. 오늘자에 확실하게 보였어요. 어, 미리미리 지금 거의 한 이 주 정도 전부터 준비를 해놓고 있다는 소리겠죠. 자, 결국에는 아무리 주가 급등 이후에 뭐 윗꼬리가 달리든 음봉이 나오든 어때요? 일 차적인 지지 이후에 모멘텀에 힘입어서 앞으로 이 폭등 패턴을 만들어 나간다면요. 털린 사람들만 바보 머저리 되는 거지. 어? 맞잖아요. 지금 비만치료제 악재 있어요? 없어요. 다른 바이오 기업들 개별 악재 있는 기업 있었습니까? 없어요. 그런 거 있었으면 제가 어, 앞부분에 미리 다 말씀드렸겠지. 지금 단지 뭐예요? 리스크라고 하면 음, 지금 바로 수급이 안 들어오는 거 정도. 이거 말고는 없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수급 문제라고. 그러니까 수급 들어오는 쪽에서 제가 수익을 내고 있자라고 말씀드렸고, 이런 기업들 미리미리 준비를 해서 기분 좋게 수익 한번 내보자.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라고. 나중에 또 폭등 나오고 나서 또박이님 이거 이제 사도 돼요? 아이고야 정말 질린다 질려. 어? 내가 진짜 여러분들께 노하우 다 말씀드리고 여러분들 실력 얼, 어느 정도 이제 올라오신 것 같다. 음? 또박이는 진짜 이제 더 이상 알려드릴 것이 없다. 음? 그러면은 그때 가서 또박이 은퇴할 거라 그랬어요. 음, 그랬더니 어제 막 걱정하시는 댓글이 아이구야 알도 아버지 이제 막 정들라고 했는데 우리 곁을 떠나면 아니 됩니다요. 어, 뒤에서 주린이 가족들 평생 지켜주세요. 오늘 브리핑도 감사드립니다. 어, 많은 분들이 바이오 급락 나와도 왜 감사하다 그러고 계실까? 음? 바보라서요? 마이너스가 즐거워서? 아니야. 왜? 우리는 지금까지 급락을 기회로 삼았던 게 한두 번이 아니었으니까. 여러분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바이오 투자 이제서 막 시작하신 분들 변동성 당황스러우실 거예요. 근데 항상 그랬어. 변동성이 없는 거는 주식이 아니에요, 오히려. 자, 모멘텀을 분석해서 결국에는 올라갈 만한 기업들을 어, 우리가 미리 담아놓는 거. 그게 바로 바이오 종목 그리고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거는 바이오뿐만 아니라 다 공통적으로 적용이 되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결국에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중간중간 변동성 다 견뎌내셔야 됩니다. 기회로 삼으셔야 됐었죠. 지금 이 구간도 위아래로 변동성이 어마무시하지만 어, 지금 봐봐요. 이번 달에도 어때? 위로 이십 퍼센트, 밑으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야. 그럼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가 흔들렸다는 거야. 응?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곡소리 나지. 이렇게 좋은 이쁜 추세를 만들고 있는 종목에서도 응? 당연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쁘게 올라왔다고 해서 일봉도 그냥 아무런 그런 게 없었을까? 아니야. 중간중간 급락 구간, 급등 구간 다 존재했었다고요. 이때도 급락이었고 이때도 급락이었고 여기 급락, 여기 급락. 결국에는 무상증자 이후에 빠바박 폭등. 지금 잠시 흔들리는 구간. 아이구야. 문제 있어요? 없어. 응? 디앤디 파마텍이야 이거. 또박이 top pick 중 하나라고. 어? 한미약품도 봐봐요. 메시 치료제 제가 기대된다 그랬는데 어제 머크 발표에 메시 치료제 내용이 추가가 안 됐어. 어, 발언이 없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아 나는 당장 그 얘기가 들려왔으면 좋겠는데 하는 어, 마음 급한 사람들만 다 털려나갔지 뭐야. 응? 투매 엄청 나왔잖아요. 결국에는 똑같은 지점을 어, 이제 지켜내주는 이런 움직임들 있죠. 음, 선으로 한번 그어드릴게. 선으로 그어보면은 요런 자리를 안 깨고 있잖아. 응? 봐봐요. 요런 자리를 안 깨고 있잖아요. 투매가 마지막으로 나왔고 여기서 거래량이 커졌던 시점. 누군가는 받아 먹었다는 거야. 응? 누군가는 공포심에 던졌는데 누군가는 받아 먹었다? 그게 성공했을 때 큰 수익률을 누구보다도 기쁘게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어? 남들 다 아는 거, 급등 계속 나오는 거, 간다 간다 뿅 간다 해가지고 여러분들 사가지고 그래 뭐 곧바로 수익 날 수도 있어. 근데 이미 급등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막 이렇게 떨어지면요, 여러분들 나한테 칼 들고 쫓아올 거야 아마. 내가 막 급등 나오고서 막 인생 걸어야 된다 막 이래요? 아니잖아. 떨어졌을 때 집중해 놓으시라고. 이 영상이 불과 얼마 뒤면 또 한번 자료 영상으로 나오게 되겠죠. 야, 또박이가 이랬잖아. 여러분들 왜 정신을 못 차리고 이때 털렸던 겁니까? 불과 얼마 뒤면은 이런 광경이 펼쳐지게 될 겁니다. 참 신기하게도요. 자, 그래요. 항상 주식 투자에는 백 퍼센트 없습니다. 하지만 기회는 항상 우리같이 미리 준비해둔 사람이 가장 높은 확률로 그 기회를 잡게 되더라. 이거는 불변의 법칙이라는 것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이제 노보노 관련해서 지투지바이오 말씀드렸는데 뭐 한 가지만 추가적으로 말씀드려보자면 지금 이제 대규모 엠앤에이에 대한 발언이 나왔습니다. 뭐 최근에 메시 치료제 관련해서 오십이억 달러 엄청나게 큰 금액을 들여가지고 인수를 했었어요. 그러면서 이제는 이십억 달러에서 삼십억 달러 이상의 대규모 인수합병을 지금, 어, 검토하고 있다. 이런 폭탄 발언이 나왔기 때문에 지투지바이오 같은 기업들이 드릉드릉할 수 있다는 소리예요. 어, 이거는 제가 마무리를 지으면서 영상 한번 끝마쳐 보겠습니다. 자, 내일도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기업들 굉장히 많이 보인다 그랬죠. 이런 기회들을 다 잡고 있느냐, 아니면 그냥 멀뚱멀뚱 시간만 지새면서 기다리느냐 확연하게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뭐 나중에 결과는 두고 보면 알게 되겠죠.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 길었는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우리 내일도 시장 분위기 보면서 할 거 많으니까 무료 공부방 들어와 계실 분들은 오늘 꼭 들어와 계세요. 팔삼사육 이일삼팔 또박이 개인 번호입니다. 숫자 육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만 지금 남겨주시면 돼요. 어, 절대로 제가 먼저 연락 안 드린다 그랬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문자가 귀찮으신 분들은 어떡하자고요? 어, 제가 댓글에다가 링크 달아놨으니까 요거 클릭하셔서 일 초만 해도 신청하실 수 있다 그랬습니다. 어, 지금 이제 목이 다 나갔어요. 아이고야, 여러분들 제발 수익 좀 내라고 지금 어, 목이 터져라 외치고 있습니다. 매일같이요. 잘 따라와 주시면 좋겠고 어, 링크 주위 분들께도 공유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다들 주린이 탈출하셔야죠. 음, 우리는 할 수 있다. We can do it. 아셨죠? 자, 저는 다음 영상 알차게 준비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또 봐. 안녕.